에어태그, 스마트태그2, 신지태그 위치추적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트래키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애플 기기와 호환되는 카드형 스마트태그로 위치추적이 간편합니다. 지금 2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신지모루 가죽 케이스로 에어태그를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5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이 기회. 3위입니다. 놀라운 72% 할인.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키세요. 블랙 색상의 위치 추적기를 저렴하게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신지모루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애플 인증, 방수 기능으로 안심. 지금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잃어버릴 걱정 없이 편리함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신지모루 에어태그 홀더로 안심을 더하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튼튼한 보호력과 깔끔한